무엇들 하느냐? 내 명이 아니 들리느냐? 어서! 어서 화살을 쏴!
안 돼! 안 돼! 안 된다! 화살을 쏴서는 안 된다! 이놈! 무기없네, 이놈!
대모다를 옥에 가두어야만 하옵니다.
우리 고구려의 운명은 그분에게 달려있어이다.
반역을 꾀한 대역죄인이옵니다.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대장군께서 무사하시니 걱정이로다.
내 손으로 지켜줄 힘이 없어. 양만춘 장군의 처형을 지켜만 봐야 합니까?
그대가 안시성을 탈출한 덕에 양만춘이 꼼짝없이 죽게 되었어.
어쩌면 선봉에 서셔야 될지도 모르는 일이옵니다.
나보고 당나라를 위해 싸우란 말인가?
정면으로 돌파하는 수밖에.
어느 것 하나 우리에게 유리한 것이 없사옵니다.